오늘은 이쯔키 산쇼쿠 야키소바를 해 먹을 거예요. 3인분 양이 들어있는데 2인분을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조리 방법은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른 후 기호에 맞게 야채를 넣어 볶습니다. 면을 넣어 잘 풀어주며 야채와 함께 볶아줍니다. 액체 소스를 넣고 잘 섞어서 드세요. 일단 집에 있는 야채가 별로 없어서 있는 거를 한번 넣어서 해볼게요.
동맹국인 벨라루스와의 합동 군사훈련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훈련에는 러시아군 3만 명과 함께 핵무기 때문에 서방 측에서는 러시아가 벨라루스를 거쳐 국경을 따라 계속 병력을 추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완성을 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노브랜드에서 구입한 일본 사이다 같은 라무네인데요.
다만 러시아 병력이 현재 나토의 동부 지역 회원국을 직접 겨냥하고 있지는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는 설명했습니다.
전에 한번 마셔봤는데 맛이 괜찮아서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러시아군의 움직임. 우크라이나와 인접한 폴란드 남동부 지역을 향해 미군 병력이 추가로 도착했습니다. 하루 전 미 육군
러시아군 3만 명이 동원된 훈련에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장거리 전략 공격기까지 등장했습니다. 벨라루스 남부 국경에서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까지 75km에 불과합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는 합동훈련이 끝난 뒤에도 러시아군이 계속 벨라루스에 남을 것에 대비해
It's a different discussion if they would remain in Belarus. That's part of the equation that's not being
영국은 폴란드와의 협의를 통해
지금 여기에
That Ukraine will fight and defend itself.
계란 반숙 후라이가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And I think that would be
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회담 직후 공동 기자회견에서 매우 생산적인 회담이었다며 가장 중요한 문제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위협을 저지하는 밝혔습니다.
계란 후라이를 막 해봤는데 일단 반숙이 잘 됐나 볼까요?
외교적 해결이 최선의 해법이라는 데 의견을 같이 했다면서 러시아와 대화를 계속 세제곱미터의 러시아산 가스가 독일로 향하게 되는데 이 때문에 미국은 독일 정부에 가스관을 무기로 러시아를 압박할 것을 요구해왔습니다. 그러나 독일은 그동안은 가스관 문제를 정치적 이슈와 결부하는 것을
예전에 일본 여행 갔을 때도 느낀 거지만 이것도 좀 간이 좀 짠 편인 것 같아요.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그동안 전화통화로 우크라이나 문제를 여러 차례 논의한 상태에서 직접 얼굴을 맞댔는데요. 실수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이번 사태가 결국은 평화에 해결될 것이라면서 위기 해결에 최선. 그러나 많이들 아시다시피 이 부분에 대한 서방과 우크라이나의 입장도 여전히 확고한 상태라서 쉽지 않아 보입니다.
계란 노른자.
정상회담이 열리는데 푸틴 대통령이 외교적 해결에 대한 여지를 남기긴 했지만 그래도 동시에 군사훈련도
이쯤에서 라무네를 한번 따볼 거예요.
키예프부터 20km, 수도 키예프까지는 75km를 침공하는 시나리오도 계속 거론되고 있습니다.
라무네 뚜껑에 보면 이렇게 플라스틱 같은 게 위에 있는데 구슬이 있어서 이거를 이 플라스틱을 이용해서 내려줘야 돼요.
현지 시간 7일 밤 사이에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하루 전인 82인 82 공수사단의 일부 인원이 도착한 데 이어 두 번째 미군 병력입니다.
일단
이들은 지난 2일 미국입니다. 영국도 폴란드와의 협의를 통해서 폴란드 국경 지역에 80명의 병력을 추가로 훈련을 시나리오도 러시아군이 마련했고 벨라루스에서
이렇게 T자 모양의 플라스틱이 나오거든요. 이거를 이 구슬 부분에 맞춘 다음에 힘으로 꾹 누르면 되거든요.
미 육군 최정예 부대인 82 공수사단의 일부 인원이 도착한 데 이어 두 번째 미 병력이 합류한 것입니다.
힘으로 꾹.
지난 2일 미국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가능성을 동유럽에 추가 배치하기로 한 병력 일부입니다.
이야. 오! 오! 아, 너무 유리 구슬이 소리가 세게 나서 병이 깨진 줄 알았어.
러시아 또한 지난달 시작한 벨라루스와의 군사훈련을 할 수 있는 장거리 전략 폭격기까지 등장했습니다. 벨라루스 남쪽 동유럽 주둔 병력의 추가 배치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라무네 도전할 때마다 다 성공하는 것 같아요.
If they go back to Russia, it's a different discussion. But if they would remain in Belarus, that's
특히 침공이 이루어질 경우 러시아가 독일에 직접 가스를 공급하기 위해 연결해놓은 노르트 스트림 2는 운영할.
There will be.
러시아와 프랑스 간 정상회담은 러시아 크렘린궁에서 열렸습니다.
집에 맥주가 없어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동안 전화 마크롱 대통령은 불안과 혼란을 일으키는 위험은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며 과거의 실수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쉬운 대로 라무네를.
이번 사태가 결국.
갑자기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 그거 아세요? 노브랜드 제로콜라가 있는데 그것도 맛있어요. 노브랜드 제로콜라 1리터짜리거든요.
우크라이나 북쪽 국경
생각보다 느끼해서 한 입 먹을 때마다 탄산음료가 땡기는 그런 맛?
벨라루스를 거쳐 우크라이나를
먹다가 구슬이 박혀서 또 다시 안 나와. 아, 진짜 먹기 불편한 것 같다.
러시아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러시아가 푸틴의 직접 가스 공급 관계에 연결하고 푸틴 공급은 분명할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If Russia invades, that means thanks to.